D.
자, 이제 배터리 케이스의 기능을 본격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. 케이스 뒤쪽에 보시면 동그란 버튼이 있어요. 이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옆에 있는 네 개의 램프가 깜빡깜빡거리면서 배터리 잔량을 알려주고 충전이 시작됩니다. 충전을 하다가 이제 뭐 그만하고 싶다 하실 때는 이 동그란 버튼을 이 초 이상 꼭 눌러주시면 불이 이렇게 들어오면서 충전이 중단됩니다. 케이스 자체를 충전하실 때는 폰을 착용한 채로 해도 되고 빼고 하셔도 되는데요. 폰을 착용한 채로 충전을 하게 되면 스마트폰이 먼저 충전이 다 된 다음에 케이스 충전이 됩니다. 어, 요거 괜찮네요. 케이스만 충전하실 경우 램프의 등이 네 개 다 들어오면은 충전이 완료된 겁니다. 이 정도는 충분히 다들 아시겠죠? 지금까지 공칠칠삼사디의 더 정확하고 더 자세하게 실패 없는 쇼핑을 위한 리뷰온이었습니다.